네, 선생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 박문각에서 공법 강의하는 배문환입니다. 자, 이번 시험부터는 31회 시험을 대비해서 이 공법 체계도 강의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유튜브에 계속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 체계도 강의를 가지고 정규 수업의 내용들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잘 하시면 반복학습이 가능하고 여러분들이 올해 시험하시는데 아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이 체계도 강의가 정규 수업을 정리하는 데는 제일 좋습니다. 자, 먼저 우리 국토의 계획 및 이유에 관한 법률, 맨 처음에 배우는 법인데 처음에 시험에 나오는 부분들은 용어 정리입니다. 용어 정리 한번 보시면 처음에 행정계획 관련된 용어들이 있습니다. 광역도시계획, 도시군계획, 도시군기본계획, 그 다음 다음 페이지에 도시군관리계획이 나오죠. 자, 우리 광역도시계획은 시험에 나올 때 광역계획권의 장기 발전 방향, 자, 국민들의 권리를 침해하진 않고 장기적으로 방향만 제시하는 계획인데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하는 장소가 광역계획권. 자, 광역계획권은 두 개 이상 도시를 묶어서 광역계획권을 지정을 해야 되죠. 넓은 지역 두 개 이상 도시를 묶어서 광역계획권의 장기 발전 방향. 자, 시험 문제에서는 광역시의 장기 발전 방향 이렇게 나오시면 안 됩니다. 자, 두 번째 도시군계획. 도시군계획은 우리 공법에서 6개의 도시들이 있죠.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군입니다. 광역시 안에 있는 군은 제외하고요. 자, 이렇게 6개의 개별 도시에 대해서 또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계획이 도시군계획인데, 자, 문제는 시험 문제에서 도시군계획은 두 가지 계획으로 구분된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도시군계획에는 도시군기본계획과 도시군관리계획으로 구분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광역도시계획과 도시관리계획으로 구분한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세 번째 도시군기본계획. 자, 간단하게 도시기본계획이라고 읽습니다. 자, 도시기본계획은 이렇게 6개의 개별 도시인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군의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계획이다. 종합계획이다. 자, 도시군기본계획과 광역도시계획의 공통점은 장기적으로 방향 제시하는 계획입니다. 차이점은 수립하는 장소가 틀리죠. 두 개 이상 도시를 묶어서 광역계획권을 정하고 거기다 광역도시계획을 만들고 각자 개별 도시에도 도시기본계획이라는 걸 만들어서 개별 도시에 대한 장기 발전 방향. 자, 시험 문제에서는 도시기본계획은 자기보다 밑에 있는 도시관리계획 수립에 지침이 된다. 도시관리계획을 만들 때 지침이 되는 계획이니까 이런 표현들도 한번 봐두시 바랍니다. 자, 시험 문제에서 도시기본계획이 광역도시계획 수립에 지침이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 다음 도시군관리계획. 자, 도시군관리계획은 간단하게 도시관리계획이라고 있는데, 자, 도시관리계획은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군을 개발, 정비, 보전할 때 만드는 계획이다.
한마디로 도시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국민들의 권리를 침해하고 국민들의 권리 행사를 제한하는 계획입니다. 자, 그런 표현을 6개의 도시를 개발하고 정비하고 보존 같은 걸 하기 위해서 만드는 계획인데, 이 도시관리계획은 6가지의 내용으로 결정되죠. 6가지 내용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런 것 자체가 국민들의 권리 행사를 제한하고 또 권리를 침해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완화하고 이런 내용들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제일 먼저 1번 도시관리계획을 결정을 해서 용도지역, 용도지구를 지정을 하고 변경을 해서 토지 수요자가 맘대로 토지를 이용하지 못하도록 할 수 있죠. 자, 용도지역은 21가지 이름이 있고 용도지구는 9가지 이름이 있습니다. 그 뒤에 가서 배우십니다. 자, 용도지역을 먼저 하고 용도지구를 정하는 거죠. 그 다음에 2번 도시관리계획을 결정을 하면 용도구역이라고 합니다. 용도구역, 개발제한구역, 도시자연보호구역, 시가화조정구역, 수산자원보호구역을 정해서 용도지역 규제를 강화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입지규제 최소구역도 용도구역으로 같이 봅니다. 자, 우리가 2번과 6번은 둘 다 합쳐서 용도구역이라고 하셔야 돼요. 개발제한구역, 도시자연보호구역, 시가화조정구역, 수산자원보호구역하고 입지규제 최소구역까지를 정하는 것을 용도구역의 지정 변경이다. 자, 위에 있는 4개는 규제를 강화합니다. 자, 입지규제 최소구역은 기존 용도지역 규제를 완화하면서 들어갈 수 있는 것, 이렇게 최소구역 계획을 만들어서 구체적으로 완화할 수 있습니다. 자, 1번, 2번, 6번은 우리가 용도지역, 용도지구, 용도구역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기반시설의 설치 정비는 도로나 공원 같은 것들을 실제 설치하는 사업을 하는 거. 자, 도시개발 사업은 신도시 사업하는 거, 정비사업은 구도시를 재건축 재개발하는 것. 요 세 가지 사업을 앞으로 우리가 공익사업이라고 합니다. 자, 기반시설 설치하는 사업, 도시개발 사업, 정비사업은 공익사업이기 때문에 행정청이 3번과 4번 도시관리계획을 결정을 해서 위치나 규모를 정하고 그 결정 나온 대로 공사를 해야 되는 거죠. 자, 1번, 2번, 6번은 토지에다가 이름을 정하는 것, 용도지역, 용도지구, 용도구역. 3번과 4번은 어떤 사업을 하겠다, 공익사업 하겠다고 발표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5번은 지구단위계획구역은 행정청이 도시의 일부가 개발될 때 거기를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묶고 지구단위계획이라는 계획을 만들어서 행정청이 개발계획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런 지구단위계획은 행정청이 만드는 상세한 개발계획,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6가지 도시관리계획 내용은 앞으로 자세하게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시관리계획 6가지 내용까지 보셨고요. 예, 지금까지 배운 계획을 정리해보면 광역도시계획, 광역계획권 장기발전 방향, 자, 광역도시계획 밑에 하위계획으로 도시군기본계획이 있죠. 6개의 도시에 대해서 장기발전 방향, 그 다음에 광역도시계획 지침, 도시기본계획의 지침을 받아서 실제 도시관리계획을 만들어가지고 6개의 도시를 개발정비 보존할 때 함부로 개발하지 못하도록 관리하는 계획, 자, 국민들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 비구속적 계획, 비구속적 계획이고 방향만 제시하기 때문에 도시군관리계획은 국민들의 권리를 침해하는 6가지 내용으로 결정되기 때문에 구속적 계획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국가계획이라는 계획은, 이 국가계획은 이 광역도시계획보다 더 위에 있는 최상위 계획입니다. 국가가 만드는 계획이라고 해석하면 되는데, 자, 바로 뒤에 보면 이 국가계획이라는 계획 자체 설명이 나옵니다. 자, 이것도 시험 문제에서 한번 나왔었죠. 15회 때. 자, 관련 내용들을 한번 볼 텐데, 우리 그 지구단위 계획은 이 5번 도시관리계획 결정을 해서 이 지구단위 계획을 만들어서 행정청이 세부 계획을 만드는데, 행정청이 만들어주는 세부 개발 계획인데, 시험 문제에서는 도시계획 수립 대상 지역, 요 도시 일부가 개발되면 거기를 합리적으로 개발하고 기능을 증진하고 체계적인 관리를 위해서 만드는 도시관리계획이다. 시험 문제에서는 일부라는 말을 전부로 바꿔 만듭니다. 도시계획 수립 대상 지역인 도시의 일부에 대해서 체계적인 관리를 위해서 만드는 계획이다. 이렇게 지구단위 계획에 대한 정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국가계획이 있는데, 국가계획은 중앙행정기관이, 자, 여러 장관들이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여러 장관들이 법률에 따라 수립하는 계획인데, 그 여러 장관들이 만드는 계획인데 그 계획 중에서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사항이 포함된 계획. 자, 우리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사항은 요거죠, 요거. 요 6가지 내용 중에 하나가 들어가 있을 때 우리가 국가계획으로 인정되는 겁니다. 1번부터 6번까지. 자, 국가계획은 두 가지의 조건이 맞아야 되는데, 중앙행정기관이 법률에 따라 수립하는 계획이다. 자, 그런데 그 계획 안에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사항이 포함이 되어 있어야 국가계획입니다. 자, 이 정도 내용들을 우리 행정계획으로 정리를 하시고, 자, 다음 주제는 기반시설. 자, 우리 기반시설은 도시가 효율적으로 운영되기 위한 기초가 되는 시설들. 자, 교통시설, 공간시설, 유통공급시설, 이 수도 전기 같은 것들, 체육시설, 공공청사와 같은 공공문화체육시설, 재해를 예방하는 방재시설, 보건위생, 환경기초, 이렇게 해서 우리가 쭉 7가지가 다 기반시설로 정의가 되어 있는데, 자, 시험 문제에서 포인트는 뭐냐면 기반시설을 7가지로 나눠놓고 마지막에 3개, 방재시설에 들어가는 것들, 보건위생시설에 들어가는 것들, 환경기초에 들어가는 것들을 다른 것들하고 섞는 게 시험 문제에서 포인트입니다. 자, 다음 중 기반시설의 종류와 그 연결이 잘못된 것은, 기반시설은 이렇게 7종류, 노란색으로 7종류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도로나 철도, 항만, 주차장 같은 것들은 교통시설, 자, 광장, 공원, 녹지같이 주말에 놀러가는 공간시설들, 유통 업무라는 게 주로 이제 시장 같은 것들, 수도, 전기, 가스 같은 것들은 유통, 공급시설, 집으로 공급하는 시설들, 학교 공공청사, 문화시설은 공공문화체육시설인데, 자, 문제는 여기 보세요. 하천이나 유수지나 저수지는 자, 물난리 같은 것들을 예방하는 방제시설이고요.
사람이 죽었을 때 처리하는 장사시설, 도축장 이런 것들은 보건위생시설. 사람이 죽거나 이 가축들을 도축할 때는 보건, 위생적으로 도축해야 되기 때문에 장사, 도축, 종합의료처럼 죽는 것들은 다 보건위생시설입니다. 하천은 하수도랑 다르게 방제, 하수도, 폐기물 처리, 재활용시설, 폐차장 같은 것들은 환경기초니까 이런 것들을 요 분홍색으로 체크한 요 내용들을 잘 연결해서 정리하시고 다른 거랑 헷갈리지 않게, 예를 들어서 폐차장은 교통시설 그러시면 틀립니다. 기출문제였었죠. 하천은 환경기초시설에 따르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천은 방제시설이니까 그런 형태로 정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기반시설 중에서 도시관리계획 결정이 나와 있는 것들은 이 도시계획시설로 이름을 바꾸는 거죠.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기반시설 중 도시관리계획 결정이 된 것들은 도시계획시설이다. 계획이 나와 있는 시설들, 기반시설 중에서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이 돼서 위치나 규모 같은 것들이 결정돼 있으면 도시계획시설로 바꿔서 이렇게 호칭을 하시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도시계획 사업이라는 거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다음 주제가, 자, 도시계획 사업은 우리 좀 전에 배웠던 도시계획 시설 만드는 사업, 도로나 철도, 공항 같은 것들. 두 번째, 자, 신도시. 자, 여기 미개발지, 여기 논밭, 임야 이런 거 있는 미개발지를 도시개발구역을 정해서 복합기능의 시가지로 개발하는 사업, 시가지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간단한 사파로 제가 표현을 했는데, 도시개발 사업은 미개발지를 도시개발구역 정한 다음에 새로운 시가지로 만드는 사업이다. 신시가지를 최초로 개발한 사업. 자, 정비사업은 낡은 구시가지를 정비구역으로 정한 다음에 철거하고, 기존 건물들을 철거하고 이렇게 새로운 아파트 같은 걸 지어서 기존 구시가지를 정비하는 사업이다. 바로 정비사업은 뭐 나중에 재건축, 재개발, 주거환경 개선 사업 세 가지로 나눌 건데, 일단 정비사업. 자, 그러면 여기 도시계획사업은 도시를 계획적으로 발전시키는 사업으로서 도시계획시설사업, 도시개발사업, 정비사업이니까 세 가지 사업이 도시계획사업이라는 걸 잘 기억하시고, 세 가지 사업이 공익사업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사업이 도시계획사업이다. 자, 그럼 이제 문제 한번 좀 볼까요? 자, 도시계획사업은 도시계획시설사업, 도시개발사업, 정비사업을 말하죠. 맞고, 지구단위계획은 도시계획 수립대상지역 일부에 대해서 만드는 계획이죠. 맞습니다. 자, 기반시설 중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된 시설은 도시계획시설이다. 맞죠? 자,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개발밀도관리구역과 중복하여 정할 수 없다. 자, 이건 아직 안 배운 거지만 우리 수업 시간에 개발밀도관리구역은 용적률을 50% 내에서 강화해가지고 건물 사이즈를 반으로 낮추는 곳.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아파트 같은 거 짓기 전에 기반시설부터 먼저 설치하는 구역, 이런 건데, 이 두 가지 제도는 서로 다른 목적이 있기 때문에 중복되시면 안 됩니다. 용적률을 반으로 낮추는 곳, 기반시설을 의무적으로 설치하는 구역은 요 구역자가 들어가지만 용도구역은 아니죠. 그런데 이런 것들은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하지 않고 별도로 지정을 하는데 두 가지가 중복될 수 없으니까 4번을 정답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요 기반시설을 의무적으로 설치하는데 도로, 공원, 녹지, 학교, 대학교를 제외한 학교 같은 것들을 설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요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나중에 가서 배우실 겁니다. 기반시설을 의무적으로 부담하는 구역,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도시관리계획의 내용이 아닌 것은 요 15회 기출문제인데 아까 도시관리계획 내용은 6가지가 있었죠. 자, 도시개발법에 따라서 유통단지를 조성한다. 자, 유통단지가 이제 상가 짓는 건데 도시개발법에 의한 그러면 도시개발 사업을 한다는 뜻이 숨어 있는 겁니다. 도시개발법에 따라서 도시개발 사업을 해서 신도시로 개발하는데 그게 주로 유통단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1번은 도시개발 사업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자, 2번은 농림지역의 산업유통개발진흥지구. 자, 요 개발진흥지구가 포인트입니다. 자, 수업 시간에 개발진흥지구는 용도지구라고 배우셨죠? 예, 공장 같은 걸 짓는 산업유통개발진흥지구인데 용도지구에 포함되기 때문에 이것도 1번 도시관리계획인 용도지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금방 배운 거 개발밀도관리구역은 용적률을 50% 정도 내에서 강화하는 구역인데 이거는 용도구역이 아니니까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사항이 아닙니다. 자, 화장설의 설치는 기반설의 설치로 볼 수 있겠죠. 자, 도시관리계획 결정하는 내용이 맞죠? 자, 이것도 지구단위계획구역을 정한다는 단어가 들어가 있으니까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사항이 맞습니다. 자, 이 문제가 조금 어려운데 아까 도시관리계획 내용을 그대로 내지 않고 약간 변형을 해서 낸 거니까 이런 문제 한번 적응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문제는 기반시설의 종류와 연결이 틀린 것은 주차장은 교통시설, 공원은 주말에 놀러가는 공간인 공간시설, 청소년시설에서는 공공문화체육시설, 하천은 재해를 예방하는 방재가 맞는데 이 하수도는 환경기초시설이죠. 보건위생은 죽는 거, 장사시설, 도축장, 종합의료기 때문에 이 5번이 안 맞죠? 정답 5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첫 번째 강의를 제공해드렸고 이제 앞으로 계속 두 번째, 세 번째 강의를 계속 만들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앞으로 뭐 계속 올라갈 겁니다. 열심히 우리 밴드에서 그 체계도 같은 거 신청하시면 받을 수 있으니까 배씨 아줌마 공법으로 검색하셔가지고 핸드폰에 이 밴드 앱을 좀 까셔서 배씨 아줌마 공법 유튜브 이름이랑 같습니다. 주소 같은 거를 가급적 좀 채팅으로 좀 알려주시고요. 귀찮으시면 저한테 문자 주시면 제가 체계도 우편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체계도 가지고 공부하시면 여러분들 수업 내용을 잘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1강 마무리하시고 자, 구독을 좀 해주시면 계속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겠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1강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